부평구 북의 이동의 한 교회입니다. 강풍에 교회 첨탑이 추락했습니다. 특히 추락한 첨탑이 전깃줄에 걸리며 이 차 피해를 일으킬 뻔했습니다.
저 교회 첨탑이 전선 위로 넘어져서 전선에 걸려가지고 바람이 아주 많이 불 텐데 계속 움직이고 그래서 그 통행도 다 막고 사람도 못 다니고 차도 다 막아놓고 상당히 좀 위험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번 태풍으로 인천에서는 다수의 첨탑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첨탑은 안전점검 관리 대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부평구 관계자는 옥외 광고물은 관련법에 따라 정기적으로 안전점검을 하고 있지만 첨탑은 관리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며 첨탑을 대상으로 한 안전점검은 실시한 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옥외 광고물 관리법상 옥외 광고물은 안전점검 관리 대상에 포함되지만 첨탑은 관리 대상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태풍을 계기로 첨탑도 안전관리 대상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안전관리 규정, 내부 규정으로 만들어서 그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좀 심도 있게 논의해서 지방자치단체에서도 그런 부분을 좀 관리 대상 그렇게 품목으로 좀 시설물로 지정을 해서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이번 피해를 계기로 정부와 지역의 안전관리 시스템을 보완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